<laughs> 정비서, 뭐 좋은 일이나 있나 봐? 응?
교수님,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응. 머리를 깎았나? 잘 모르겠는데? 응?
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응.
지금 일주일 만에 2kg나 빠졌다고요.
음,
완전 티나지 않나요?
2kg? 음, 그래? 내가 봤을 때는 똑같아 보이는데 2kg나 빠졌다고? 내가 봤을 때는 정비소는 지금 가짜 살 빠짐 상태야.
아니, 가짜 살 빠짐이라니요.
운동은 꾸준히 하면서 빼고 있는 거 맞지?
아니요?
그러면 안 입던 옷이 맞기 시작하고 그랬어?
그것도 아니요?
봐봐. 정비소는 진짜 살 빠진 게 아니라니까.
No! God, please, no!
안녕하세요, 박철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비서 정주아입니다.
이번 주에 2kg나 빠졌다고? 대단한데?
지금 저 가짜로 살 빠진 거라고 놀리시는 거죠? 저 진짜 열심히 다이어트 했단 말이에요.
그래. 어떻게 했는데?
아침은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셨고요.
음, 음,
점심은 닭가슴살 샐러드랑 고구마로 대체했고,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만 마셨어요.
음. 그래. 정말 평소에 비해서 열심히 했네. 응?
그쵸? 이거 진짜 살 빠진 거 맞아요.
글쎄, 과연 그럴까? 응?
교수님, 가짜 살 빠지면 도대체 뭐예요?
음, 음.
일주일간 식단 조절해서 2kg나 빠졌으면 제대로 다이어트 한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여기 이제 같은 체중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헬스와 로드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이제 헬스는 정비서처럼 식사량, 특히 이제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는 다이어트를 진행했어요. 닭가슴살, 샐러드, 고구마가 주식이 되었죠. 로드는 기존에 먹던 일반식에서 양을 약간 줄였을 뿐 크게 변화를 주진 않았어요. 대신에 단백질에 집중해서 챙겨 먹었고 건강하지 않은 당을 줄였죠. 그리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했다고 합니다. 이제 4주 후의 결과를 보실까요? 어때요? 누가 진짜 살이 빠졌다고 할 수 있을까요?
뭐, 둘 다 빠진 거 아닌가요?
정비서 잘 봐봐. 정비서가 빼고 싶은 것은 근육이야, 수분이야, 지방이야? 체지방을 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헬스의 체중은 로드보다 훨씬 줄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체지방이 증가했잖아.
이건 살이 빠졌다고 볼 수가 있을까? 그냥 체중계의 숫자만 줄어든 것 뿐이지.
그럼 이게 가짜 살 빠짐인 거예요?
그렇지. 가짜 살빠짐은 여기는 헬스처럼 체지방이 아닌 수분이나 근육량의 감소로 인해서 체중이 줄어든 현상을 의미를 해요. 다이어트 초반에 급격한 체중 감량이 일어날 때 종종 발생하게 되는데, 실제 지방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몸에서 빠져나가는 이제 수분이나 근손실로 인해서 체중이 감소한 것일 가능성이 높은 상태인 거죠. 그리고 보통 정비소처럼 단기간에 빠르게 체중이 빠졌는데 이제 겉모습에는 큰 변화가 없다. 이건 이제 가짜 살 빠짐일 확률이 높은 거지.
진짜 열심히 운동했는데. 그럼 교수님, 진짜 살 빠짐과 가짜 살 빠짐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지. 그럼 이제 앞서 헬스와 로드의 사례처럼 실제로 지방이 빠진 건지 근육이나 수분이 빠진 건지는 우리가 이제 체성분 분석을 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돼.
그런 방식으로는 매번 측정하기도 힘들고 저는 자주 확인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이제 가정용 체성분 분석기도 나왔기 때문에 이걸 구매해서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이건 나만 아는 비밀인데 딱 손가락 두 개를 사용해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뭔데요?
바로 이제 지방이 많은 부분을 꼬집어 보는 거야. 응?
그걸로 알 수 있어요?
그럼 아주 세게 꼬집으면 되는데. <laughs> 특히 배를 꼬집어 보면 진짜로 살이 빠지고 있을 때 이 변화를 즉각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 얘는 이제 우리 복부가 이제 피하 지방하고 내장 지방으로 이루어진 곳이기 때문에 피하 지방은 피부 바로 아래쪽에서 쌓이는 지방이고, 내장 지방은 내장 주변에 쌓이는 지방이야. 이제 피하 지방은 살이 찌거나 빠지거나 크게 양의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지만 내장 지방은 즉각적으로 차이가 나지. 보통 이제 성인이 살이 찐다는 건 이제 내장 지방의 개수가 늘어난다기보다는 지방 세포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지방의 밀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뱃살을 만졌을 때 단단한 덩어리처럼 잡힌다면 이는 이제 체지방이 많이 쌓여 있다는 것을 뜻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급격하게 내장 지방이 늘어나거나 고도 비만인 경우에는 복부의 살을 만져보면 말랑하기보다는 이제 단단한 덩어리처럼 잡히거든. 오히려 이제 살이 빠진다, 정말 체지방이 잘 감소하고 있다면 뱃살이 말랑말랑해지고 잡히는 양도 줄어들겠지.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진짜 가짜 살 빠짐인가? 그럼 교수님, 진짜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크게 이때는 딱 네 가지를 기억하면 좋은데, 간단하게 말해서 탄단근수, 이게 뭘까, 정비서?
탄수화물? 그리고 단백질?
뭐, 반은 맞췄네. 맞아. 먼저 적절한 탄수화물을 섭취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때는 이제 몸이 필요한 만큼의 탄수화물 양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정제되지 않고 GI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식빵 한 조각을 먹는다면 이제 밀가루가 아닌 통밀로 만들어진 식품을 선택한다든지, 정제당이 많이 들어간 초콜릿이나 과자 대신에 방울토마토를 간식으로 대체하는 것이 대표적인 거죠. 두 번째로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에요. 2020년 기준 성인의 하루 영양소 섭취 권장량은 총 에너지 중에 탄수화물이 55에서 65%, 단백질은 7에서 20%, 지질은 15에서 30%로 나와 있어요. 이 기준으로 이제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남성은 60에서 65g, 여성은 한 50에서 55g이 권장되죠. 세 번째로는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동일한 이제 체중이라면 지방이 근육보다 부피가 크죠. 때문에 같은 몸무게라도 근육량이 높은 사람일수록 몸이 탄탄하고 슬림해 보이는 것이 당연하죠. 또한 이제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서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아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가 있게 돼요. 즉 이제 근육은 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하고 요요 현상을 방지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가짜 살 빠짐의 핵심은 체지방이 아닌 수분이 빠진 것을 체중 감량으로 착각하는 것에서 비롯되잖아요. 다이어트 중에 식사량을 줄이고 운동으로 땀을 흘리면서 몸이 저장하고 있는 수분이 빠르게 배출되는데, 이를 방치하면 탈수로 인해서 대사저하, 피로감, 피부 탄력 떨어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따라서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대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최소 1.5리터에서 2리터 이상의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쉽게 착각하곤 하는 가짜 살빠짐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결국 다이어트에 있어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체중계 위의 숫자가 아닌 진짜 우리 몸에 체지방이 잘 빠지고 있는 거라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오늘 정비서가 무엇을 느꼈는지 이야기해보며 마무리해볼까? Summary?
단순히 숫자에 연연하는 게 아니라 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근육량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단백질 좀 잘 챙겨 먹어야겠다.
그런 생각도 좀 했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매일 아침에 체중계에 올라가는 건 이제 그만해도 되겠지?
그럼 저 위고비 맞겠습니다.
일단은 적응증이 안 돼. 근데 이제 위고비를 맞으러 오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이런 오늘 주제하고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우리가 이제 위고비를 맞으면은 식사량이 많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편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 먼저 먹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제지방, 그러니까 근육량의 소실하고 관련이 돼 있을 수가 있으니까 먼저 우리가 충분한 단백질을 먼저 꼭꼭 씹어서 섭취를 하고, 그 다음에 더 먹을 수 있는 양만큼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체중을 줄이는 데 있어서는 일단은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 그래서 근육을 유지하는 거. 그 다음에는 우리가 탄수화물을 줄이고 유산소 운동을 해서 체지방을 줄이는 거. 이게 바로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우리가 꼭 생각하고 우리가 노력하면 성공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팅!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